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시한이 이제 다가오는데요. 석방을 기대하는 지지층에서 지금 간절한 바람이죠. 윤석열 돌아오나 내년 1월 구속 만료 석방 가능성. 내년 1월 중순쯤에는 이제 풀려날 것이다. 1심 선고 전에 이제 풀려나는 거죠. 이제 이런 이야기를 갖고 희망을 노래했던 그런 분들 많고요. 윤석열 1심 선고 전에 석방된다. 1심 선고가 지금은 2월 초, 늦어도 2월 중순 전에는 이제 선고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일반적인 예상되는 상황이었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석방에 대한 판단을 사법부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놓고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죠. 이건 이제 지나간 이야기니까 일단 놔두고요. 근데 돌연 지금 긴급 사태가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자, 위에 윤석열 돌아오나 내년 1월 구속 만료, 윤석열 1심 선고 전 석방된다. 보통 구속이 되면 6개월 시한이거든요. 그래서 1회에 한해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구속을 이렇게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 1년이 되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 특검들이 구속영장을 또 이렇게 발부 요청했습니다. 윤석열 구속 연장되나 내란 외환죄 구속기간 6개월, 이것이 이제 1년으로 이제 늘어나면서 이번에 이 구속 여부 판단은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대통령의 유죄, 무죄를 결정하는 그런 것은 아니지만 무죄 같은데 구속 연장을 시켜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죠, 어쨌거나. 그래서 이거는 무죄 가능성도 크다라고 생각이 들게 되면은 구속 기간을 연장 안 해줄 것으로 일단 희망할 수가 있습니다. 기대할 수도 있고요. 예, 그런데 지금 돌연 큰 중대 변수가 터졌는데 민주당에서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요. 일종의 이제 특판이 되겠죠. 특판. 이걸 지금 설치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추진하는 정도가 아니고 진짜 밀어붙이고 있어요. 법사위에 이 해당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이제 본회의에서 땅땅 두드리면 바로 내란 전담 재판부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요, 현재 지귀연 판사의 그 재판도 중지될 수가 있어요. 그 재판이 내란 재판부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귀연 대신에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걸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특검에서 12월 23일에 이제 추가 구속영장에 따른 뭐 여러 가지 어떤 법적 절차, 신문 이런 것들이 지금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와, 이건 충격적입니다. 참고로요, 이번에 이 구속영장을 이제 이 판단할 이 판사는요, 형사 36부에서 이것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형사 36부 여기에 이제 배속된 판사가 부장판사가 이걸 이제 담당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관련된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평양 무인기 침투 등 외환 관련 의혹으로 추가 기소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다시 구속 갈림길에 놓여 있다라고 우리 언론에서 법조 기자들이 지금 전해오고 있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팀이 법원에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36부 재판장이 이정엽이라는 판사인데요. 이정엽이라고 하는 판사는 여러 명이 있어요. 근데 유명한 이정엽이 있더군요. 그 이정엽은 이 재판을 담당하는 이정엽 판사가 아니에요. 변호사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정엽이 3명이에요, 최소한. 근데 2명은 변호사예요, 지금. 그러니까 판사 생활 하다가 법복을 벗고 지금 그 변호사 생활을 하고 있고, 지금은 나머지 이 이정엽이 가장 유명하지 않는 이정엽이더군요. 뭐 검색을 쫙 해봐도 거의 안 나타나, 이름이. 이제 이 이정엽을 어떻게 이제 우리가 판단할지 다소 약간 미진한 느낌은 있습니다만, 이 형사 36부 재판장이 바로 이정엽 판사거든요. 부장판사인데요. 윤 전 대통령, 그리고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의 일반 이적 사건 공판 준비 기일을 이제 열었죠. 그러면서 내란 특검팀 요청에 따라 오는 23일 오후 2시 30분 윤 대통령 구속에 관한 의견을 듣는 신문 기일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윤 전 대통령의 구속 만료 시점이 내년 1월 18일이죠. 한 달 앞으로, 약 한 달 앞으로 이제 다가왔다라고 보고요. 특검팀이 추가 영장 청구에 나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공범으로 기소된 김용현 전 장관의 구속신문은 오는 12일이고요. 여인형 전 사령관은 16일에 각각 열립니다. 그러니까 시차를 조금씩 두면서요. 12일, 16일, 23일 이런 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나중이네요. 구속신문은 비공개로 진행되고요. 중계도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일반 이적 사건 첫 공판 기일은 내년 1월 12일 오전 10시 15분에 열리는데요. 정확히 약 한 40일 뒤네요. 재판부는 2월부터는 주 3회, 3월부터는 주 4회까지 재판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재판은 상당 부분 비공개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이 사건을 심리하는데 다수의 국가 기밀이 노출될 것을 우려해서 이제 비공개로 한다라고 합니다. 이 평양의 무인기 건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을 외환죄로 이제 몰아가기 위한 그 공작, 그 재판인데요.
아무튼 이런 어떤 국가 기밀이 이제 이렇게 걸려 있기 때문에 재판 공개 범위를 제한을 합니다. 첫 공판에서는 피고인 인정신문과 국민 참여 재판 희망 여부만 공개를 하고요. 이후 공판부터는 재판부가 당일 절차를 고지한 이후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피고인 측은 공소장 비닉 처리 범위가 넓고 촘촘한 재판 일정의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비닉이라고 하는 것은 비밀스럽게 감춘다, 뭐 비밀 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피고인 측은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장관 뭐 이런 쪽을 말하는데요. 자, 아무튼 윤 전 대통령 측은 검사는 내용과 기록을 모두 열람했는데 변호인에게는 비닉 처리해서 제공하는 것은 방어권이 보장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검사 측에는 이걸 다 알려주고 다 알고, 그 대신에 이 변호인 측에서는 이 내용을 볼 수 없도록 여기에 이제 가림막 뭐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비닉 처리를 해버렸다. 자, 윤 전 대통령은 현재도 주 3회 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주 4회까지 하면 방어를 할 수 없게 된다. 방어권이 보장이 안 된다라고 지금 항의하고 있습니다. 현재 재판부는 내란 사건은 1월 초, 체포 방해 사건은 2월이면 종결된다라며 추가 기소로 인해 재판 일정이 늘어나는 부분은 다른 재판부와 협의하겠다. 그러면서 윤 전 대통령 등은 계엄 선포 명분을 쌓기 위해 지난해 10월에서 11월 평양 등의 무인기를 10여 차례 투입해서 남북 간 무력 충돌 위험을 유도한 혐의를 받는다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죠. 이걸 이제 특검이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단순 군사작전 목적을 넘어서 군사적으로 엄청난 위해를 끼쳤다라는 것이 특검의 지금 주장이고, 이것을 이제 입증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뭐랄까 자신들에게 유리한 정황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내란 전담 재판부 이거죠. 이거. 더불어민주당이 내란과 외환죄 혐의로 기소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최대 6개월인 1심 구속기간을 1년으로 늘리는 방안을 추진하는 것이 포함이 된 내란 재판부입니다. 이것은 구속기간을 더 늘리려고 하는 그런 어떤 민주당 측의 계산된 어떤 그런 의도인데요. 현재 법사위 법안 소위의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를 위한 법안을 의결하는 등 전담 재판부 설치 자체가 본격 추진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서울중앙지법과 서울고등법원에 각각 설치하는 방안을 현재 검토 중인데요. 법무부 그리고 판사회의로 구성된 추천위원회가 내란 전담 재판부 판사 등을 2배수 추천하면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방식입니다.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존중함으로써 위헌 논란을 피하려는 그런 꼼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두 명을 추천할 때 똑같은 인간들을 아마 추천할 거예요. 아마 그런 식으로 법을 만들 겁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해 최소 2심부터는 내란 전담 재판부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요, 전담 재판부가 구성된 뒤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재판 선고 기일이 지정되지 않으면은 사건이 1심부터 지금 지귀연 판사가 맡고 있는 그 내란 1심 사건 재판부터요, 내란 전담 재판부로 이게 이첩, 이관이 됩니다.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빨리 이 지귀연 판사가 서둘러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선고를 내려야 됩니다. 지금 우파 일각에서는 기소 자체를 무효화시키는 여러 가지 어떤 법적 그런 어떤 무효화될 수 있는 증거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특히 뭐 홍장원이라든가 곽종근 등등에서 그것이 이미 무너졌다. 대통령은 잘못한 것이 없다. 그래서 공소기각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있는 걸 제가 잘 아는데요. 제일 좋죠. 공소기각 돼버리면 제일 좋은데, 근데 그걸 하자면은 사실 재판 이 과정이 지금 너무도 많이 와버렸잖아요. 일일이 뭐 증인 다 부르고 막 법정에서 공방이 이제 벌어졌고 이만큼 자료가 쌓여버렸거든. 그래서 지금 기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 자료들이 지금 많이 나왔다라고 보고 시기적으로 늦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저쪽에 민주당 쪽에서도 공소기각을 우려한 적이 있었죠. 옛날에 이미 오래전인데 그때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풀어줬잖아요, 한번. 그때 그쪽에서 패닉한 상황이었습니다. 이거 공소기각 가는 거 아닌가. 근데 그게 그때 당시 공소기각이 됐어야 되는데 안 된 상태로 지금 여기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고를 앞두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선고 앞두고 공소기각하는 사례는 없다라고 봐야죠. 이 사이에 그걸 기각하지 않으면 안 될 그야말로 엄청난 어떤 뭐가 터지면 몰라도 그건 쉽지 않다. 결국에는 1심 선고가 빨리 내려지는 것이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가장 합리적이면서도 뭐 유리한 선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지귀연 판사가요, 2월 초, 2월 중순이 아니고 사실 1월 중에 선고를 해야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공판을 더 전개해봐야, 더 해봐야 큰 의미가 없어요. 윤 대통령은 이런 내란 재판부가 생기기 전에 하여튼 하루라도 빨리 선고를 받아들이고, 뭐 안 받아들이려는 건 아니죠. 아무튼 그렇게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거나 이거 충격적입니다.
선고 기일이 지정되지 않으면 사건이 1심부터 내란 전담 재판부가 그걸 담당한다라는 것. 국민의힘은 내란 유죄 판결을 위해 판사를 이렇게 이 장보듯 고르겠다라는 거죠. 내란 재판부 설치는 위헌이다라고 지금 반발하고 있는데요. 반드시 이제 위헌 이제 심판 청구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의 현재 그 구성으로 봐서는 정말 <laughs> 간단치 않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전담 재판부 법과 법 왜곡죄를 또 도입한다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입법 독재예요. 입법 독재. 자, 이런 걸 보면 이제 알겠죠. 권력이라고 딱 하는 게 말이죠. 보통은 대통령이 최고 권력자, 최고의 권력 힘을 가진 걸로 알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87년 헌법 이거는요, 국회가 1등이에요. 국회가 최고 권력이에요. 다만 이 국회가 갖고 있는 권력을 대통령에게 위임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행정을 너가 해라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대통령이 국회 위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총선이 최고의 선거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전담 재판부 법과 법 왜곡죄 도입, 공수처법 개정안 등을 12월 4일 본회의에 상정해서 드디어 사법개혁이라고 하는 그런 미명하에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이런 어떤 내란 관련, 그리고 또 그 밖에 다른 어떤 특검들도 있잖아요. 김건희 관련, 그리고 또 뭐 채해병 관련, 해병, 순직 해병 관련, 이런 어떤 특검들의 그 수사 결과를 마무리 짓는 쪽으로 속도를 낸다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전체를 객관적으로 이렇게 중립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이게 내란이죠. 이게 내란인데, 그러나 이걸 막을 힘이 지금 현재 국내적으로 뭐 특정한 어떤 그런 힘이 존재하지 않다 보니까 다소 정말 섭섭한 마음이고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하늘이 이제 굽어보고 있다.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는 것은 하나의 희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계속해서 이들이 이런 어떤 무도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데, 이들은요, 막히면 또 법을 만들어. 계속 법으로 그걸 해버린다니까. 그래서요, 법치주의잖아요. 법보다 높은 존재가 있을 수가 없겠죠. 이 나라에서는. 그래서 저 국회 독재, 저 입법 독재를 지금 국민의힘이 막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 지금 상당히 이제 무력한 상태다. 그러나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끝까지 저항하고 투쟁하고 버티고 그 과정에서 어떤 국민의 충격적 전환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도록 뭐 기도하시는 분은 기도하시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을 예의 또 살펴야 된다, 주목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란 재판부 이거는요, 말만 그렇지 않지 사실 특검의 특판입니다. 이게 사실상 특판이다. 그래서 사법부를 총체적으로 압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